친구들 안녕하세요. 큐티 읽어주는 전도사님, 햄 전도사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의 매일 큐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에 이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전도사님이 사용하고 있는 큐티 교재는 두란노에서 출판되는 예수님이랑 나랑이라는 큐티 교재입니다. 큐티 영상은 10분 내외로 전반적으로 큐티 교재의 내용에 충실하게 진행이 됩니다. 처음 시작은 예수님이랑 나랑 큐티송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찬양 드리며 시작이 되고요. 그 다음 전도사님을 따라서 기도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본문에 관한 축복의 말씀과 본문 제목, 본문 구절, 본문에 관한 큐티 내용, 본문에 관한 큐티 활동, 그리고 본문 요약하는 말씀, 본문을 적용한 기도까지가 큐티 안에 있는 내용이고요. 마지막으로는 해당 월의 암송송을 찬양하면서 마무리하게 됩니다. 큐티 영상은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주일 큐티도 잊지 말고 꼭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매일매일의 큐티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과 함께 매일 동행하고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쑥쑥 자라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부족하지만 우리 친구들 매일 전도사님과 함께 큐티하면서 예수님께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도 함께 열심히 큐티합시다. 감사합니다.